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지금 보시는 차량은 아우디 A7 삼 점 영 TDI 콰트로 다이나믹입니다. 이천십이 년식에 십육만 킬로미터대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Dark gray 컬러가 적용되어 있으며 알에스 세븐 full body kit이 적용되었습니다. Rear 스포일러입니다. Dual 머플러가 적용되었습니다. 배기음 들어보시겠습니다. 썬루프입니다. 실내 모습입니다. 전동 시트입니다. 메모리 시트가 적용되었습니다. 핸들 모습입니다. Paddle shift와 cruise control이 적용되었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십육만 이천구백이십이 킬로미터입니다. Head-up display가 적용되었습니다. Center fascia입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었습니다. 좌우 독립 에어컨과 열선 시트입니다. 뒷좌석입니다. 트렁크 모습입니다. 전동 트렁크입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